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 태안 안면도에 소재하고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충남 태안 마검포 해수욕장 인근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지 면적은 596평입니다. 매매 금액은 평당 65만원의 매물로 나온 물건입니다. 매매물건 인근의 거래 사례는 평당 80만원에 거래되고 있는 물건입니다. 매매물건의 용도지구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서는 토지 면적이 40%의 건축을 할 수 있으며 용적률은 100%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매매물건입니다. 매매물건에서 마검포 해수욕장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진입도로는 2차선 시멘트 포장 도로에 접해 있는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물건의 모양입니다. 매매물건은 붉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한 필지와 노란색 점선으로 되어 있는 한 필지 합쳐서 596평 매물로 나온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물건의 위치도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매매물건은 마검포 해수욕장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동측에는 77번 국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북측에는 달산포 해수욕장과 청포대 해수욕장 그리고 마검포 항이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 그러면 매매물건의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물건의 지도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매매물건은 마검포 해수욕장 바로 인근에 있으며 또한 마검포 항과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본 매매물건 동측에는 77번 국도와 안면도 주라기 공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아주 근거리에 네이처월드 꽃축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북측에는 청포대 해수욕장, 달산포 해수욕장, 그리고 몽산포 해수욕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매매물건에서 각 해수욕장과 77번 국도와의 거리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 물건에서 77번 국도와의 거리는 2km가 채 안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처월드 꽃축제장가는 1.4km, 청포대 해수욕장까지는 3.4km, 달산포 해수욕장까지는 5km, 몽산포 해수욕장까지는 6.8km의 거리에 있으며 마검포 항까지는 1.6km의 거리입니다. 그리고 본매매 물건에서 마검포 항까지는, 마검포 해수욕장까지는 300m의 거리에 있는 물건으로 도보로 약 5분 거리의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매매 물건의 드론 항공 영상을 살펴보시겠습니다.